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 오늘은 승아랑 미술관 데이트 먼저 시작이에요. <laughs> 김창열님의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승아 인사 한번 해주라.
안녕하세요. 이승아입니다.
승아 이쁘죠?
입장하전 두 분 티켓이고요. 오른쪽으로 입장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승아가 보고 싶다고 하는 전시가 생겨가지고 보러 왔어요. 저는 사실 잘 모르는 분입니다. 김창열이라는 분.
김창열 선생님이 이 물방울 그림이 시그니처인 선생님이십니다.
아, 물방울 그림이 시그니처다.
이번이 아니면 언제 볼 수 있을지 기회가 없을 수 있다라고 하여.
이번에 꼭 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승아가 옛날에 여기서 공연을 했었거든요. 국립현대미술관 서울.
맞아요. 그, 어, 방주.
네, 방주라는.
아, 뭐, 뭐, 무슨, 뭐, 어쩌구의 방주였는데. 뭐였지? 아, 아, 그건 승아트 유튜브에 가시면 볼 수 있어요.
아, 네, 승아트 유튜브 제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어?
전 사실 뭐뭐가 있는지 몰라요. 그냥 이런저런 거 찍어드릴게요. 와, 제 수생식물인가봐.
어.
이거는 근데 김창열 선생님 작품 아니지?
네, 아닌 것 같아요.
어, 맞네. 이거 같다.
아까 뭔 김창열 선생님 이렇게 생기셨어요.
어, 이렇게 생기셨구나.
네.
저기에도 뭐가 있다. 저걸 보고 가야 될까?
보고 나와서 느낀 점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 음.
한바탕 보고 나왔고요. 제가 보면서 생각나는 것들이 좀 몇 개 있었는데 되게 처음에 아주 흥미로웠던 거는 록펠러 재단에게 지원을 받았다라는 게 좀 신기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 된 예술가도 있구나 싶어가지고 어, 되게 뭔가 저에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느끼는 거는 어, 집요함이 나타나는 순간 좀 더 비로소 예술가가 되는 것 같은 느낌? 뭐 그러한 생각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지금 본 거 육 관이어가지고 한 칠 관 또 남아있고 팔 관도 있대서 좀만 더 보고 올게요. 몸소 물방울을 그려보고 있는 승아입니다. 승아가 그림 잘 그려요.
잘했다. 승아 그림 찾기.
아, 저희는 육, 칠 관 전시는 다 보고 이제 마지막 팔 관 보고 있는데 팔 관은 무료 전시여가지고 그냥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저, 저는 진짜로 생전 김창열이란 분을 몰랐다 보니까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들의, 그분의 작품이 한데 모여가지고 전시를 열 만큼 대단했다라는 사실이, 그러니까 평생 동안 물방울을 그렸다는 게 흥미로운 지점인 거죠. 그거가 조금 궁금한 겁니다. 그 예술가는 죽어서 작품을 남긴다. 뭔가 이런 예술가들은 아무래도 자신의 삶을 그렇게 물방울에 바쳤다고 하거든요. 방금 이 분은 캔버스에 맺힌 물방울을 보고 아, 난 이걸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이 삶을 아주 이 예술에다가 다 바쳤는데 돌아가시고 난 후에 사후에 이렇게 그분의 기록 같은 업적들을 다 모아다가 알리는 그런 걸 통해서 예술가는 자기의 삶을 자기 스스로 알려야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도 옛날에 사람 진짜 많았는데. 성북동 면옥집. 여기는 성북동 면옥집이라는 곳인데 원래 평양냉면 팔고 하는 데거든요. 겨울이라 춥고 하니까 일단 평양냉면 하나에다가 갈비탕 하고 같이 시켰어요. 어, 예상외로 원산지가 고춧가루나 이런 것들이 국내산이네요. 중국산 없는 거 좀 신기한데요. 고춧가루 국내산 김치라 그런지 맛있어요. 여기는 오이지가 들어가는 게 좀 특이한 점이네요. 음흠, 맛있습니다. 아, 아 맛있어. 약간 다시다라든지 뭔가 엠에스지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 근데 맛있어. 음, 맛있어.
응, 괜찮은데?
음, 달달해. 갈비탕.
크기를 보여드리자면 고기가 엄청 실하게 들어있어.
<laughs> 고기가 엄청 커요, 진짜.
뼈가 부드럽게 빠져있고.
저흰 다 먹고 바로 옆에 있는 카페로 갑니다. 성북동 빵공장.
여기 빵집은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곧 크리스마스여가지고 팡 슈톨렌 팔아요. 슈톨렌. 지금 북한산이 북한산이 눈 쌓여가지고 살짝 눈 덮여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이쁘더라고, 밖에서 봤을 때. 이쪽, 이쪽 동네만 눈이 안 녹았나 봐요. 저희는 핫초코랑 식빵이랑 어, 명란소금빵, 그리고 팡도르라는 빵, 그리고 카스테라 시켰어요. 따뜻하게 먹겠습니다.
안에 쫀득한 강낭콩이 들어가요. 선생님께 먼저 한입 드리시고.
음, 음, 쫀득해. 오, 맛있다. 핫초코 가루가 좀 많이 들어갔나 봐. 음, 음, 맛있어. 맛있네. 명란 소금빵.
위에 감태를 올렸어요. 나는 명란소금빵을 발견할 때마다 먹어볼 거야.
맛이 없진 않은데? 다음 스케줄은 아함 아트 프로젝트의 송년회가 있어가지고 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은 아마 그렇게 하고 끝날 것 같아요. 여기 성북동 면옥집 그리고 성북동 빵공장은 같이 붙어있는 데인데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둘 다 맛있거든요. 음식도 맛있고 디저트 빵 같은 것도 맛있고 한번 시간 되면은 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희도 맛집으로 저장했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볼게요. 아마 이 뒤에는 그냥 송년회 분위기 정도만 남기고 영상 안 찍을 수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앉아. 앉아. 난 손님 맞이할게. 너무 행복했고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꼭 같이, 내후년에도 평생 같이 아함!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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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내년에도 아함은 흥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좋은 멤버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내년에도 아함과 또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안녕입니다.